우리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얼마나 많이 다뤄왔습니까?
네.
삼부토건 주가 조작도요. 무슨 이기훈이 혼자만 있어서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김건희가 뭐 가담되는지 모르겠지만 정부에서 막 원희룡이가 그 폴란드 가고 한다고 해서 이게 주가 조작이 되는 거 아닙니다.
음.
언론의 뒷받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봤더니요. 이기훈이가 삼부토건과 관련해서 호재성 허위 정보를 완전 가짜지. 그거를 보도자료로 뿌려.
네.
그러면 기자가 제대로 된 기자면 그거를 보고 검증을 해갖고 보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거 완전 가짜거든. 거짓말, 쓰레기 기사, 허위, 왜곡.
네.
그거를 실제로 다 받아서 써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뜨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이기훈의 공소장을 봤더니 거기에 이 허위 보도라고 명시한 보도가 있습니다.
일단 머니투데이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 일에 쓴 기사 제목이 디와이디 계열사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글로벌 재건 포럼 참가. 요거 보도가 됐어요.
와, 네.
근데 허위라고 일단 판단을 했고요.
와,
이데일리 역시 같은 날짜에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코노토프시와 재건 사업 엠오유. 그리고 역시 그 다음 날 머니투데이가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마리우폴 및 폴란드 건설사와 재건 엠오유 체결. 그리고 뭐 탑데일리라든가 프라임 경제 역시 유월 달에 비슷한 기사를 쓰거든요.
음.
이런 것들이 다 이기훈 공소장에 이건 가짜뉴스다.
음.
오.
이렇게 적시가 된 겁니다.
근데 실제 가짜예요. 왜냐하면 저 엠오유 체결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저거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하는 내용이 없는 엠오유야.
어.
쓰레기 기사야.